안녕하세요. 더플레이스카입니다. 요즘 모델Y 주니퍼가 많이 입고되는데요. 고객님께서 차량을 직접 인수하실 경우 광명 이케아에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보통 12시에서 1시 정도 되더라고요. 검수하고 시공을 진행하면 보통 7시에서 8시 정도 시공이 완료되는데요. 이렇게 당일 시공을 하기 때문에 하루에 한 대만 시공이 가능합니다. 강렬한 울트라 레드 색상이 돋보이는 모델Y 주니퍼 런치 에디션입니다. 고객님 차량은 전체 크리스탈라인으로 시공했습니다. 농도를 많이 고민하셨는데 전면 크리스탈라인 50%입니다. 자외선 차단율 99%, 열 차단율 98%입니다. 측면 1열과 2열 농도 다릅니다. 1열이 조금 옅은데요. 크리스탈라인 40%입니다. 2열은 가족분들이 타시기 때문에 크리스탈라인 20%로 시공했습니다. 후면도 크리스탈라인 20%입니다. 서비스로 PPF 8종과 유리막 코팅, 1열 사이드미러 유리발수 코팅, 타이어 코팅, 그리고 신차 오존 작업까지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하이패스도 증정해드렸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